우물가의 앵두나무라고 저희 연문 옆 바로 옆에 앵두나무가 있고, 바로 옆에 이렇게 준베리라는 맛있는 과일이 있습니다. 이 나무는 앵두는 앵두인데 화이트 앵두라고도 하고 이제 하얀 앵두죠. 진주알처럼 하얀 게 이것도 맛있습니다. 알이 저쪽 빨간 앵두보다 조금 더 알이 더 굵고 육즙이 더 많은 편입니다.
살이 많.
살이 많죠, 살이. 예. 과육이. 왕오디. 이제 왕오디가 본격적으로 익어가고 있습니다.
맞지, 가래야.
봐봐, 어마어마하게.
이게 1kg 될라나? 한번 달았네.
엄청 큰 거야, 이쪽도. 이거 다 익으면, 이제 10% 정도 익었는데 다 익으면 양이 엄청 나올 거야.
10%도 안 익었어.
10%도 안 익었지? 예, 전체, 그러네. 저, 이제 막 크고 있고. 전체 익으면 이거 양이 엄청 나와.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따갔을 텐데. 전체.
맞아.
예, 저 이게 이 까만 거 왕오디보다 빨라.
빠르네.
꿀같이 설탕같이 당도가 아주 높은, 이렇게 한번 보여줘봐. 이렇게 한번 보여줘봐. 예. 다 익은 색깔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검은 오디가 아니고, 이건 시계 물르고 없고 엄청 달아. 꿀이야 꿀. 와, 엄청 당도가 꿀입니다. 꿀. 진짜 달다. 아우 어우 달아 진짜. 왕보리수입니다. 왕보리수는 열매가 길쭉한 형태죠. 그런데 같은 보리수 나무이면서 품종이 다른 이 뜰보리수 나무는 열매가 더 둥그렇습니다. 저 왕보리수에 비해서. 그리고 열매가 저 왕보리수보다도 좀 작고, 그렇지만 이게 맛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나무는 뜰보리수 나무라고 하는데, 이 나무는 옆에서 뿌리 밑에서 이렇게 새 맹아가 나옵니다. 이렇게 새순이 저 밑에 보이죠? 새순이 나오는데 저거를 잘라서 심으면 바로 번식이 됩니다. 근데 저 옆에 있는 이 왕보리수 나무는 저와 같이 번식이 되질 않고 오로지 접목으로만 됩니다. 블루베리 저거 다 땄어? 이 나무. <laughs> 거기다, 아니 그랬다 거기다 따.
하다 보니까 아니 내가 먹을 거니까 상관없어.
씨. 아씨, 그래서 따야지. 씨.
<laughs> 아니 다른 거 하려고 그러다가
거기다 그, <laughs> 자, 그 주머니요? 블루베리 주머니요?
블루베리 주문이야.
그쪽은 따고 반쪽만 땄네?
아, 크다.
응? 저거는 만생종.
이거 찍어봐.
어우, 중요해.
크지?
크지. 아, 저쪽 건 더 크지, 저 품종은. 이거는 스파르탄. 맛있는 거야. 적과에서 아주 오래는 크네. 그지?
어, 막, 거기 막 떨어진다 좀 봐. 익어서 떨어져.
큰 거지. 이 정도면, 이건 큰 거지.
여기는 중생종. 이 나무는 이제 익기 시작하네.
근데 너무 쬐끔해.
이제 아이 커지면서 커지는 거요.
하지마 선생님.
이건 만생종. 이거 아직 클려면 이거야 크지. 열매가 이거 가면서 크는 거지. 이건 멀었어. 만생종. 이거는 수확이 끝났고, 이 나무도 익기 시작하네. 엄청 크지 이거. <laughs> 동전만 해, 동전. 우리 있는 블루베리 중에서 제일 커 이거. 이거면 아니 엄청 크잖아. 동전만 하잖아.